그래서 바로 이어서 요번에 할 거는
어, 나갔는데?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 다시 들어오세요.
응, 뭔데?
<laughs> 열매 뽑기 갈 겁니다. 1000만원 빵.
나기?
일단 나 배 좀 타야 되는데 지금 다 썼는데 여기 원숭이 섬에 배 없나?
어?
원숭이 섬은 배가 없나?
그럴걸?
아씨, 물에 빠져서 가야 되네.
잠만.
도착하나요? 도착했다. 와, 쿠롱 나오면 내가 먹고 아니면은 바로 뿌리겠습니다. 전설이 나오면 올키 드림? 올키 쿠룽 드실? 올키 쿠룽 드실?
어?
쿠룽 드실?
아니?
안 먹어?
나 구름이잖아, 이미.
흔들 드실?
어!
나오면.
흔들 떴어?
아니, 나오면.
아, 나 속았잖아?
그런 거 레어 나왔네 이미.
뭐,
이게 돈이 많으면은 뭔가 잘 나와.
거짓말.
아니, 돈이 많으면은 레어가 잘 나와.
2천만 원이면 무조건 나오지 않아?
돈이 없잖아?
1%면?
돈이 없으면은 더럽게 안 나와. 레어도 막 짜증나.
응.
사람 희망 고문하는 것 같아.
레키키.
와, 이거 레전드 같다. 사람 장난치네. <laughs> 레전드 딱 멈추네. 계속 이상하게 딱 멈추고 뚝 넘어가네.
그치. 나도 그래.
일부러 레전드 보여주는 느낌이 드는데? 레전드로 약간 사람 희망 고문하는 느낌의 게임인데.
레키키!
와, 레전드 겁나 많이 나와 멈출 땐. 아니네. 레어는 하나밖에 안 나왔네 일단은.
레키키.
아, 사람들이 너무 뭉쳐있어.
아, 죽었다!
사람들 저리 가보세요. 열매 뽑아서 드릴게요.
난 죽었다.
열매 뽑아서 뿌릴 테니까는 저리 가보세요.
형, 난 죽었다.
왜 죽었냐?
그러기.
오토마우스가 안 된단 말입니다. 저리 가십시오.
맞아!
저리 가! 오토마우스로 뽑아줄게. <laughs> 아니, 사람들을 자꾸 밀어가지고.
어? 나? 사람들도 줄 거야?
아, 필요 없는 거 주면 되지.
<laughs> 필요 없는 거. 나 근데 솔직히 하늘보다 쿠랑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지상, 아니, 하늘에선.
뭐 지상에서 뭐 지금 하늘이 중요하니까 지금은.
왜?
하늘이 더 렙 높잖아.
응. 그럼 쿠롱이 더 좋은 건가? 흔들 좀 그 버그 같긴 한데 조금 고쳐줬으면 좋겠.
아니, 흔들 불편해.
그치, 약간 이동기도 없고.
일단은 아니, 저리 가봐. 안 뽑혀. 아, 이 사람들을 뽑아주려고 해도
저기 가봐. 안 뽑혀.
<laughs> 그것도 그대로 고자질을 해버리네. <laughs> 320. 레어 지금 딱 두 개 나왔다 아직까지. 간다. 올키리가 분산시켰군. 역시 올키리의 인지도란.
아이, 이러면 되나?
안 뽑혀 또. 176만원 남았다. 아, 또 다 가렸어. 야, 레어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야씨, 열매 뭐 <gasps>
어?
사람들 때문에 쓰레기 열매 먹었다.
아이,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로. 조금 폭폭 먹은 것 같은데 나?
봐봐, 봐봐. 한번 스킬 써봐.
리얼 폭폭 먹었는데? 진짜로 다 걸고.
스킬 써봐.
레어 다행히 3개 나왔는데? 아, 4개 나왔네. 쿠룽 있겠지 이 중에 그냥 그래도?
뽕 먹었다고?
<laughs> 아, 이게, 아니, 흔들 버리는 게 아니고 흔들 버려졌어.
흔들 버릴 거야?
먹어졌어.
<laughs> 봐봐, 써봐, 스킬. 뭔지 알려줄게.
아, 이 폭폭이야. 딱 봐도.
아, 그래?
레어 갑자기, 아씨, 아니네.
이글일 수도 있어.
아니야. 폭탄 모양이야. <laughs> 폭탄 모양이 펑, 레전더리가 아니고 레어네. 레어 갑자기 겁나 뜨네.
여러분들 H 미십시다.
구라 안 까고 진짜 그 먹는다는 게 열매 뽑으라는 건 줄 알고 눌렀다가 폭폭 먹었어. 지금 이 레어가 좀 많이 나왔고 5개 나왔거든? 이 중에 쿠룽 하나 있겠지? 이거 썸네일 제목 흔들 버리고 폭폭 먹은 H.
<laughs>
<laughs> Real이야. 잘 보여줄게.
어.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진짜네? 와, 미쳤다.
폭폭 먹어졌다니까?
이런 사람 또 처음 보네.
아, 딴 데 가야겠다. 이게 잠깐만, 일단은 5번.
<clears throat> 형 같이 사진 찍자.
이거 뭐야? 이거 아이스고.
그거? 아이스고.
이게 쿠룽이야?
크롱! 나 먹을래, 나 먹을래.
너 쿠룽이잖아.
아, 나 쿠롱 먹고 싶어.
너 쿠룽 아니야?
나 쿠롱 먹고 싶어.
야, 근데 먹으면 죽나?
아니, 안 죽어.
아, 일단 먹어야겠다. 아이, 님들 못 줘요. 님들 때문에 흔들이 사라졌어. <laughs> <laughs> 이 사람들 지금 몰라서 그러는데 님들이 하도 밀어갖고 흔들이 사라졌어. 흔들이. 알고 나면 깜짝 놀랄걸? 전설 흔들 사라진 걸 알면? 님들 때문에 흔들이 사라졌다고. <laughs> 폭폭이랑 바꿨다고. 리얼 완전 개그판이야.
오! 와! 오케이, 내 거.
핫.
오케이. H장, 콩 먹었어?
어? 아, 쿠롱 먹었지.
콩 먹었어?
쿠롱 먹었지.
맛있어? 무슨 맛이야?
어? 개.
약간 전기 맛이야?
맛이, 아니야, 이건 맛있어.
낙하사탕 맛이야?
근데 폭폭이 좀, 개떡 같은 맛이었지. <laughs> 폭폭 먹었을 때가, 앗, 스벌, 이러면서, 아, 이거 쿠롱 안 나오면은 제대로 망했다. 이런 느낌? 레어가 전부 다 비피시면은, 와, 씨, 이거 인생 레게노 된다. 이런 느낌? 뭐야, 이거. 오씨. 연타로 써왔다 안 써왔다 그러는데, 텔레포트?
아, 그래?
이키 그거 막 써왔다 안 썼다 그래?
원래 그래.
그치?
어.
한 세 방인가 연타로 써왔다가, 아, 세 방 써지고 멈추네.
사람들 농락하기. 뭐야, 삐삐, 삐삐 거.
얼었어. 아이스 때문에 물에 갇히니까 엄청 아프네?
H 어딨어, 그래서?
어?
H 어딨어?
나 보스에 있는데 초보성.
아, 뭐야. 뭐다? 그렇네. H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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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뭐?
H 와봐.
뭐야 그게?
빨리, 빨리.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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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도 당해봐! 쿠룽해!
도망가! 난 이미 도망갔다. 죽어라. 어, H장 아프지? 헛! 죽어라! 아!
어? 아, 다 둘 다 죽었니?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아.
오케이.
원래 쿠룽 먹으려고 했었는데 <laughs> 뽑기 하다가 저거 뭐냐, 팝콘 먹으니까는 기분이 안 좋아졌어.
어. <laughs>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제목은 뭡니까? 이거 이 영상의 제목은?
어, 시청자분들이 밀어서 폭폭을 실수로 먹어버렸어요.
시청자분들이 밀어서 흔들이 사라지고 폭폭을 먹었어요. <laughs>
아이.